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말씀 함께 보시면서 은혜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2장 말씀, 주께 맡기는 삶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보시면서 은혜 나누셨습니다. 12장 내용 보시면 그렇습니다. 맡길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이게 우리 앞으로 맡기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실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역사하시고 일하시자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오늘 12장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시면서 은혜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12장 1절입니다. 그때입니다. 어느 때입니까? 11장 말씀 여러분 27절부터 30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렀는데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서 예언을 했죠. 어떻게 예언했습니까? 예, 곧 큰 흉년이 들리라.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안디옥 성도님들이 한 행동이 있죠. 그렇죠. 우리가 그냥 듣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자? 각자 힘대로 모아서 정말 그 큰 흉년 가운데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 모아서 보내자 해서 30절 말씀 보시면 이를 실행했죠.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어디에게 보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 장로들에게 보냈다는 내용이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입니다. 12장 1절 그때입니다. 그렇게 갔었을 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고 합니다. 이 헤롯 왕이라는 사람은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던 왕입니다. 로마가 다스리고 있죠. 그래서 그 지역에 특별히 다스리라고 세운 그 지역의 왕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헤롯이라는 사람의 역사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위에 말씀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죠. 28절이요. 11장 28절에 누가 등장합니까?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황제가 될 수 있도록 옆에서 조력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맡는 왕이 된 사람인데, 이 사람 쉽게 말하면 로마라는 나라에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라고 세운 정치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침 어떤 상황이라고요? 예, 바나바와 바울이요, 안디옥 교회에서 모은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도 아닌데요. 종교 때문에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예, 정치적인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입장에서 유대와 사마리아를 잘 다스려야 하는데, 그렇다 보면 누구에게 잘 보여야겠다고 생각한 겁니까? 유대인들에게 잘 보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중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하는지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손을 들어서 누구를요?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사람들 아니겠죠, 여러분? 예, 지도자들이겠죠. 사도들이겠죠. 몇 사람을 해하려 합니다. 그 가운데서 누가 해를 당하냐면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의 형제 누가요?
야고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가요, 칼로 죽임을 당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상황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마시게요. 지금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뭘 갖고 올라갔다고요? 흉년이 닥쳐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이걸 갖고 올라갔다고요. 안 그래도 힘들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요? 기근 때문에요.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 갖고 온 거 아닙니까? 그 상황에서 이런 일까지 벌어진 거예요. 핍박까지 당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12장 1절 말씀 보면 그때라는 이 말씀 안에 보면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 지금 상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안으로는요 기근이고요, 밖으로는 핍박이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상황 가운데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가 12장 말씀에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이 부분, 이 부분까지도 그게 오늘 12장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자, 헤로드 왕 입장에선 정치적인, 그렇죠? 예전에 누구처럼 여러분, 본디오 빌라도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사람은 유대인도 아니고 예수님 미워할 이유도 없었는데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달아 죽이라고 명했던 그런 사람처럼 이 헤로드 왕도 그렇게 했고, 이제는요, 자, 어떤 일까지 하려고 하냐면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 자기가 야고보를 죽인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아, 그렇죠. 기뻐하는 것을 보고, 아, 누구도 잡아 죽여야겠다. 베드로도 잡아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헤롯 왕이 했던 겁니다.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마침 그때가 어떤 절기라? 여러분, 무교절 기간이라 유월절 기간이다. 여러분 생각 이렇게 해서. 유월절은 며칠입니까, 여러분? 하루죠. 사실 하루입니다. 근데 그 날을, 유월절 날을 잊지 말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들어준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에는 뭘 먹어야 됩니까? 예전에 애굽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들이 있죠. 누룩 녹지 않는 떡, 빵, 쓴 나물 먹으면서 그때 삶을 잊지 말라. 누가 구원하셨다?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걸 잊지 말라고 세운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날 다음부터 해서 7일간 절기는 지키기가 무교절, 유월절. 그래서 이 말씀 안에서는 여러분 무교절, 유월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마침 무교절이에요. 이때는 뭘 할 수가 없냐면 사람들을 함부로 죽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땠답니까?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잡았는데 죽이지 못하고 옥에 가두어 둔 겁니다. 어떻게 할 수 없어서요. 가두어 두었는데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전과가 있거든요. 베드로는 어떤 전과가 있습니까? 탈옥의 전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한번 잡혔을 때 주의 사자가 와서 꺼내줬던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더더욱 사람들을 많이 붙였었던 것 같아요. 뭐 할 수 없도록, 절대로 나갈 수 없도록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붙였다는 내용이 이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지키고 난 후에 언제요? 나중에 무교절, 유월절이 다 끝난 다음에를 의미하는 겁니다. 끝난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거기에서 누구를 죽이려고요? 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다는 겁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도님들 마음이 어쩌겠습니까? 뭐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여러분? 그게 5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겠죠. 왜요? 일반 분도 아니고 일반 성도도 아니고 누가 갇혀 있습니까? 그렇죠. 베드로가 갇혀 있어요. 심지어 누가 죽었습니까? 예, 야고보가 죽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사도였던 이 한 분이 돌아갔단 말이에요. 이분마저도 그렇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가 흔들릴 것이고, 안 그래도 어렵고 힘든데 뭐 때문에요? 안으로는 기근이 있고 밖으로는 핍박이 있는 상황 가운데 영적 지도자를 잃어버리면 어찌 할 바를 몰랐으니까 당연히 모여서 뭘 했겠습니까? 기도했겠죠. 여러분 중요합니다. 어떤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어떤 기도했을까? 하나님 뭐 해주십시오? 빼내주십시오. 베드로가 죽으면 안 됩니다. 이런 기도했겠죠. 근데 여러분 끝까지 말씀 보시고요. 이 기도가 바뀌어야 함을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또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상황에서 예루살렘 성도들은 이 베드로를 위해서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요? 곧 있으면 베드로가 죽게 되는 거니까. 그때 베드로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전날 밤에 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고 있습니다. 이 말씀 보면 헤롯 베드로의 그런 마음과 이런 생각들 좀 알 수가 있는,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성격이 낙천적이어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믿음이 좋아서 그렇기보다는 이 말씀을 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하는데 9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본. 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예, 그렇죠. 제가 봤었을 때는 그렇게 이 상황에서는 내가 절대 이번엔 나갈 수 없다. 내 앞에 누구도 죽었으니까, 야고보도 죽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상황 가운데는 자포자기하고 포기하고, 그래서 지금 천사를 보내서 천사가 이렇게 데리고 나가는데도 자신이 생각할 때 환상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감옥에 갇혀있는, 인간의 힘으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그곳에서 지금 베드로를 데리고 나오는 말씀이 9절까지 말씀인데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첫째와 둘째, 예, 경비병입니다. 파수꾼을 지나 시내로 통한 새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누가 곧 떠나더라? 천사가 곧. 중요한 것은요, 여기에서 나오게 된 것이, 자, 베드로가 나온 것도 아니고 누가 데리고 나왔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이 천사에게 이끌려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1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결국 지금 여기에서 베드로가 고백하는 건 뭡니까? 우리를 뭐 하셨다 이겁니까? 나를 뭐 하셨다 이겁니까? 구원했다라는 걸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정말 꼼짝없이 누구처럼요? 야고보처럼, 또 누구처럼요? 그 전에 돌아가신 예수님처럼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돌아가셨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본디오 빌라도와 유대인들에 의해서 아무 죄 없으지만 그렇게 돌아가셨죠. 해필이면 언제 돌아가셨습니까? 이 말씀 안에서는 베드로는 유월절 다음 날이지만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에 돌아가신 겁니다.
유월절이 오후 6시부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몇 시에 돌아가셨습니까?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셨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빨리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무릎을 쳐서라도요. 왜요? 유월절 기간에는 사람을 죽일 수 없는 그들의 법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 누구랑 많이 비슷하냐면 이 베드로의 모습이요, 결국 예수님의 모습과 비슷한데 중요한 것은 예, 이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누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까? 베드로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2절 말씀입니다. 자, 그 사실을 깨닫고요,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갑니다. 여기는 뭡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항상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이곳에 간 겁니다. 자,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의 생질, 친척이 누굽니까? 마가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이 말씀 안에는 기록하지 않았겠지만 그때에 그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그 상황적인 것들을 이해한다면 이 마가의 집에는 또 누가 있었다고 여러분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까? 예, 바나바와 바울이 있었다고 여러분 생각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사실 누가 같은 경우는 이 자세하게 이 얘기를 누구로부터 들었겠습니까? 나중에 바울로부터 들었지 않았겠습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풀려나자마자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뭐하고 있습니까? 네, 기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잡혔어요. 잡힌 후부터 기도하면서 지금 이 풀려나는 이 시점까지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여러분 기도했을 것 같습니까? 예, 하나님, 베드로 뭐 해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풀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겠죠. 그 다음입니다. 13절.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립니다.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납니다. 이 사람은 결국 거기에 있는 마가란 집에서 종사를 하고 있는 시종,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4절입니다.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다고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의 정말 답변이 진짜 웃깁니다. 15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말하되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지금 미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 하나님, 베드로, 베드로 구해 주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진짜 구해 줬는데 사람들의 대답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미쳤다. <laughs> 과연 어떤, 설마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죠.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누구다?
그의 천사가 온 것이다. 왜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에 하나님께서 자꾸 천사를 보내서 믿음의 조상들을 돌보니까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아이가 베드로가 왔다고 해도 믿지 않고요, 미쳤다고 하고요. 또 두 번째 뭐라고요? 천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요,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문 두드기를 그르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누구를 봅니까? 베드로를 보고 놀랍니다. 결국 이 말씀 보면 그때서야 사람들이 야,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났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결국 이 말씀 보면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때 사람들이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해 주실 것이라고 완전히 믿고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만약에 믿고 있었더라면 하나님 우리 기도 응답해 주셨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미쳤다라고 얘기하지 않겠죠. 예, 천사라고도 얘기하지 않겠죠. 또 보고도 놀라지 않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씀 안에서 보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성도들이 베드로의 구원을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반응들을 보였던 것인데, 그리고 나서 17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뭐하게 합니까? 조용조용. 왜요? 시끄러우면 안 되거든요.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자기가 나오게 된 것이 알려지게 되는 것이니까 조용하게 하고, 자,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들을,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다 말해줍니다. 천사를 보내서 천사가 어떻게 해서 자기를 인도했는지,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합니다. 그 자리에 누가 없었다는 겁니까? 야고보와 다른 사도들이 없었나 봐요. 왜요? 잡힐까 봐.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기서 야고보는요, 12장 1절에서 돌아가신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아니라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를 의미하는 겁니다. 신약에는 세 사람의 야고보가 있습니다. 1절에 나와 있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여기 나와 있는 알패오의 아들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있는데, 여기 말씀에서는 나머지 사도들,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라 하고 본인은 떠나 다른 곳으로 또 숨어서 도망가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요, 예수님께서요 천사를 보내서 어떤 일을 했다는 겁니까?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을 날을 받아놓고 있는 이 베드로를 구원하셨던 그 말씀에 대한 기록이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여기에 나타나는 건 베드로의 믿음도 아니고 성도들의 기도의 능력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그냥 두면 안 되겠으니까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런 일을 하신 겁니다. 왜요? 안쪽에는 뭐가 있고요, 기근이 있고요, 밖으로는 핍박이 있는데 이 상황 가운데서 누가 도와주지 아니하시면요, 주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교회가 온전해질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성도의 기도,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나중에 이 기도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18절입니다. 날이 셉니다. 날이 새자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죠. 모르죠. 탈옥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건 천사가 끌었는데 그 사람들은 믿지 아니하니까 그렇게 해서 소동이 일어났는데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자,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고 명합니다. 왜요? 뭘 믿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했다, 천사가 했다, 주님께서 보내주신 천사가 했다고 믿지 아니하니까 애꿎은 사람들을 죽이라고 명했던 겁니다. 헤롯이 유대를 떠나 어디로 갑니까? 이제 가이사랴 위쪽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머물게 됩니다. 왜요? 거기에서 더 이상 있을 면목이 없는 거거든요. 거기 있는 유대인들에게 잘 보이려고 베드로를 잡아 죽였다고 했는데 이 베드로가 없어지니까 그 지역에 있을 수가 없어서 이제 가이사랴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보시면 여러분 1절부터 19절에서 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누가요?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구원하심을 통하여서 뭐 하셨다는 겁니까? 교회에 힘을 주신 얘기가 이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 성도들은 그걸 깨닫는 겁니다. 아, 정말 구원자는 누구시구나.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성령님이라는 단어가 잘 등장하지 않죠. 주님, 주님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등장합니다. 구원자는 누구시구나? 주님이시구나, 주님이시구나. 또 주님의 뜻이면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야고보처럼 죽을 수도 있겠지만, 또 주님의 뜻이면 이렇게 베드로처럼 구원받을 수 있구나. 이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여주신 사건이 18절 말씀까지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헤롯이 어디로 갔냐면, 자, 가이사랴로 가서요. 있는데요. 20절 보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싫어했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왜 이 사람들을 싫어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들의 지방이요. 그들의 지방, 두로와 시돈 지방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지역입니다. 여기에는 산림 지역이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땅이 없는 사람인데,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여기서 왕국은 뭐냐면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유대와 사마리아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는 양식을 대신 먹는 까닭에, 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누구에게? 헤롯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하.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헤롯이 두로와 시돈에 있는 이 사람들 싫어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스리는 땅에 있는 이 곡식을 매번 갖다 줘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정치적인 이유와 배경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싫어해요. 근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여기에 나오는 가져다주는 음식이 없으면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든지 헤롯의 마음을 풀려고 그 데리고 있었던 그 시종 블라스도를 설득해서 지금 헤롯을 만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게 된 겁니다. 그게 21절입니다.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을 합니다. 자, 그 단상에 앉아서 백성이 연설할 때 듣는 사람들은 누가 있었겠습니까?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나서 22절입니다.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뭐 헤롯의 목소리가 뭐 멋있고 커서가 아닙니다. 아부하고 아첨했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잔뜩 지켜 올려 세워주는데, 자, 중요한 것은 23절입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였다. 이게 무슨 표현? 스스로도 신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그렇게 드러냈다 이겁니다. 근데 헤롯은 신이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여 죽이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말씀 보십시오. 1절, 2절에 이런 상황 가운데 3절부터 18절 가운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게 뭡니까? 구원자 되신 주님에 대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 보면 주의, 그쵸? 누가요? 주님께서 벌레를 보내셔 치셨다는 겁니다. 또 심판자 되시는 주님의 모습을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주신 것이 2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이라고 보시면, 결과적으로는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이 모든 것들을 보게 되고 듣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24절 보십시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 곧 누구시다? 구원자시다. 예수님 곧 누구시다? 심판자시다. 이런 말씀 때문에 교회가 더 흥왕해지는, 그러니까 복음이 더욱더 전해지는 그 일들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근데 문제는 남아있죠, 여러분. 여전히 뭐가 있습니까? 기근은 해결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 그래서 25절 말씀 보십시오. 바나바와 사울이 뭐하는 일을 마치고요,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는 일. 그러니까 지금 거기 있는 성도들은 또한 뭐까지 받게 된 겁니까? 안디옥 성도들이 모인 그 구제헌금까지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결국 12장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얘기하고자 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곧 누구시다? 구원자이시다. 예수님 누구시다? 심판자이시고, 또 예수님은 누구시다? 위로자이심을 이들에게 보여주신 사건이 오늘 12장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해졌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더욱더 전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것이 누가가 기록한 12장 말씀의 핵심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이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께 모든 걸 맡겨야겠다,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무엇이 바뀌게 될까요, 여러분? 기도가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예, 예수님처럼 그렇게 기도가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이면 누구처럼요? 야고보처럼 뭐 할 수도 있습니까? 죽을 수도 있죠. 또 하나님의 뜻이면 베드로처럼 이렇게 살 수도 있죠. 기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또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걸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겠죠. 또 하나님의 뜻이면 이렇게 악한 사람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기도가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결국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이라는 것은 이런 삶 같아요. 하나님, 저 이거 하고 싶으니까 이거 해주세요. 이거 있으니까 꼭 해주세요. 이것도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기도지만 여러분, 그보다 더 나은 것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러나 이 말씀 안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시면 구원하실 수 있고 심판하실 수 있고 위로 주실 수 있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기도했을 때 미쳤다, 천사다 놀라는 그런 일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저희들이 잊지 말고요, 그렇게 기도하는 저희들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요, 사실 제 안에도 그런 여러 가지 좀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 이런 부분 좀 이렇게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 근데 이 말씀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무엇이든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방법으로 이루실 것이니까 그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기도하며 기다리자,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각자의 문제들도 그렇게 기도하시며 나아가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